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 하나님이여 다가오는 시대를 바라볼 수 있는 영의 눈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영광스러운 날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의 공중 재림 앞에 우리와 우리에게 속한 자들 한 명도 잃어지지 않고 그 자리에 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그 전에 일어날 영적인 대부흥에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종들이, All Nations Church가 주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도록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사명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사탄과 마귀의 세력을 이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수많은 잠든 교회를 깨우며 이 미국을 깨워나가는 교회, 우리 고국의 대부흥의 주역의 선봉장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단하는 성도들 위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